이번 여름 휴가 어디로 가지? 휴가도 짧고 비행기표도 비싸잖아? 소중한 내 휴가 이렇게 망칠 순 없어. 아, 맞다. 우체국 쇼핑에서 여름 세일하잖아. 그래, 이번 여름 휴가는 우체국 쇼핑으로 방구석에서 즐겨야지. 일 일차는 스위스로 우체국 쇼핑에서 주문한 신선한 국내산 상품들이 배송 왔어요. 고소하고 풍미 가득한 치즈를 녹여주고 준비한 재료들과 함께 맛있게 먹어주면 이제 스위스도 방에서 즐길 수 있어요. 오늘 여행은 그리스. 짜잔! 우체국 쇼핑으로 산 신선한 제품들로 싱그러운 그리스풍 요거트 완성! 한 입 먹어보면 여기가 바로 그리스! 일 일차도 끝! 음, 오늘은 어디 가지? 응? 우체국 쇼핑에서 마사지기도 파네? 그럼 오늘은 태국으로! 아, 시원하다! 이게 진짜 방콕이지! 음, 달아. 역시 마사지 받고 먹는 망고가 최고야. 마지막 여행지는 일본으로! 온천 후 녹차의 맛과 향까지 즐겨준 다음 금강산 식후경을 하고 일본하면 역시 장어덮밥에 후식은 카스테라지. 한 입 가득 넣어서 배까지 든든하게 채워주면 최고 쇼핑 하나로 일본도 클리어. 사 일 동안 사 개국이나 갔다 왔잖아. 알차고 재밌던 여행도 끝! 여러분들도 이번 여름 휴가는 방구석에서 즐겨보시는 거 어떠신가요? 마침 우체국 쇼핑에서 여름 세일을 하니 서둘러 달려가세요.